우선 방금 전 속보로 채해병 특검법 재의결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총 투표수 이백구십구 표 중 가 백구십사 표, 부 백사 표, 무효 일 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결국 부결됐습니다. 정말 인간들이 아닙니다. 국힘당, 저게 어떻게 보수정당입니까? 아니나 다를까 국민 눈높이 타령하던 한동훈 대표는 역시나 국힘당스러운 소리나 내뱉고 있는데요. 물론 애초에 기대했던 시민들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정말 웃긴 건 오죽하면 언론조차 어제 윤석열 대통령과의 만찬 이후 미묘하게 태도가 달라졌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더니 자기네들 감정싸움 때문에 국힘당이 분열하는 건 얄팍한 기대라고 비아냥대는데요. 쪽팔린 줄 아십시오. 그렇게 국민 눈높이 타령하면서 치고받던 인간이 당대표 되자마자 대통령 만나고 와서 조인트 까인 건지 모르겠지만 순식간에 태세 전환하는 게 자랑입니까? 물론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들의 결합은 결코 오래 못 갑니다. 지금 일시적으로는 그런 척 할 순 있겠죠. 추경호 원내대표도 채해병 특검 반대를 당론으로 결정했다고 하는데요. 결국 저렇게 다 같이 망해가는 거라고 봅니다. 오로지 태극기 부대에게만 어필하는 정당, 그게 보수정당입니까? 게다가 오늘 오전 또 피가 거꾸로 솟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검찰이 또 등장해서 김혜경 여사를 건드리고 나선 겁니다. 벌금 삼백만 원을 구형했다는 속보가 나오고 다수 시민들은 어이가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죄질 중하고 책임 전가 따위 소리라고 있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럼 김건희 씨는 무기징역입니까? 주가 조작, 양평땅, 명품백, 허위 경력, 허위 학력에 대해선 어쩌려고 저렇게 대놓고 헛소리라는 걸까요? 이러니 당연히 검찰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는 중이고요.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말이 왜 나올까요? 김건희 성역화를 위해 물타기하며 정적 죽이기 중인 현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심지어 어젯밤에는 티비조선에서 이런 단독 보도도 나왔는데요. 아직까지 김정숙 여사 옷값 타령하는 겁니다. 참고로 삼김 특검 타령하며 김정숙, 김혜경 여사 건드려서 김건희 씨 물타기를 시도했던 김민전 씨가 최고위원까지 됐죠. 앞으로 어떤 무리수를 남발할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이런 와중에 일부 언론을 통해 김건희 씨가 명품백 논란을 첫 사과했다는 보도가 나오는 중인데요. 김건희 측 변호인이 방송에 나와 본격적으로 언플하고 나서던데 오늘 도이치 주가 조작 관련 중요한 단독 보도까지 나왔네요. 이와 관련해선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진숙 청문회에서 드러난 만행들이 논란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온갖 궤변과 발뺌, 시대착오적인 사고방식 등 국민을 화나게 하는 분노 유발자 이진숙이었습니다. 대전 MBC 사장 시절 법인카드 유용, 관용차 사적 이용, 국정원의 MBC 사찰 협력, 특정 영화와 문화예술인 좌파 낙인, 국정원과 결탁한 MBC 민영화 시도, 극우 유튜브 운영 등 일일이 열거하기도 힘든 의혹들이 첩첩산중처럼 쌓여 있습니다.
저렇게 깜냥도 안 되는 이진숙 씨를 방통위원장으로 밀며 공영방송 장악 시도를 한다는 게 기가 막힌데요. 전혀 기대도 안 했지만 역시나 청문회에서 보여준 이진숙 씨의 모습은 말 그대로 막장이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왜곡하는 댓글에 좋아요를 눌러서 엄청난 비판을 불러와 놓고도 여전히 반성도 없었고요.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음모론에 대해서도 여전히 뻔뻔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월호 오보와 이 차 가해에 대해서도 제대로 된 사과도 없이 뻔뻔한 태도를 보였는데요. 참다 못한 세월호 유가족 장훈 씨는 지난 십 년간 얼마나 시달렸는지 언급하며 도저히 사과를 받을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온갖 끔찍한 짓을 저질러 놓고 그건 자연인 시절 얘긴데? 라고 어떻게든 버티기 모드에 들어갔는데요. 이게 국힘당 종특입니까? 이러면 앞으로 누가 법과 질서, 윤리의식을 지키면서 살아갈까요? 그냥 대충 막 살다가 저런 자리 넙죽 받을 때 되면 자연인 시절 일이니까 넘어가달라 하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윤석열 대통령과 국힘당이 그렇게 난리치던 법카 거짓말까지 제대로 걸렸네요. 그 유명한 성심당에서 법카로 백만 원 넘게 결제한 것도 이렇게 떡하니 박제가 된 겁니다. 본인은 업무상 목적에 사용한 거라 떠들었지만 노래방, 단란주점에서 카드 쓴 게 업무상 필요한 거냐 라고 오히려 망신만 제대로 당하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닌데요. 특급 호텔에서 법카를 오천만 원 넘게 사용한 것도 드러났고요. 앞서 보셨듯이 김혜경 여사한테는 지난 몇 년간 얼마나 떠들어댔습니까? 삼백만 원짜리 구형할 거면서 중대 범죄네 뭐네 몇 년간 나라를 뒤집어놨던 걸 생각하면 정말 황당합니다. 과연 이진숙 씨에 대해선 검찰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의 관련 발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회의에서 해병대원 특검법을 재의결하고 공영방송의 독립성 보장을 위한 방송사법도 통과시키겠습니다. 순직 해병의 억울한 죽음과 수사 외압의 진실을 밝히고 책임자를 처벌하라는 국민 명령을 기필코 수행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특검법에 대해 두 번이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의 거부권을 거부하는 국민의 뜨거운 분노를 대통령은 두려운 마음으로 직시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 의원 여러분께도 충고합니다. 국민의 대리인으로서 국민의 뜻을 받드는 국회의원이라면 제의 표결에 찬성하길 바랍니다. 국회의원이 가진 권한은 국민이 잠시 위임한 것인 만큼 용산 권력이 아니라 국민을 위해 쓰여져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국민 절대 다수가 해병대원 특검법 통과를 바라는데 이를 거역한다면 역사의 민심의 바다에서 난파당하게 될 것임이 명약관화합니다. 한동훈 신임 당대표도 민심을 따르겠다고 한 만큼 국민의힘 의원들이 민심에 따라 찬성 표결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오늘 본회의에는 공영방송의 독립성을 보장할 공정방송 사법도 상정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공영방송 강타를 막고 민주주의와 언론 자유를 수호하라는 국민 명령을 반드시 이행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방송사법 통과를 막으려고 일찌감치 필리버스터를 공언했습니다. 이는 누가 봐도 방송을 장악하려는 마지막 몸부림입니다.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방송 장악 시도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 언론을 파멸시킨 독재의 부역자라는 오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민생고의 폭우 피해까지 지금 국민의 고통이 말로 다할 수 없는 지경입니다. 민주당은 전국민 민생회복지원금, 노란봉투법 등 국민의 삶을 지키는 민생개혁 법안들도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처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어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보신 국민께서 전해주신 말씀입니다. 온갖 궤변과 발뺌, 시대착오적인 사고방식 등 국민을 화나게 하는 분노 유발자 이진숙이었습니다. 대전 MBC 사장 시절 법인카드 유용, 관용차 사적 이용, 국정원의 MBC 사찰 협력, 특정 영화와 문화예술인 좌파 낙인, 국정원과 결탁한 MBC 민영화 시도, 극우 유튜브 운영 등 일일이 열거하기도 힘든 의혹들이 첩첩산중처럼 쌓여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방송통신위원장이 된다면 그 상황을 상상하기조차 끔찍합니다. 오늘도 인사청문회가 예정돼 있습니다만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이진숙 후보자는 인사청문 대상이 아니라 명백한 수사 대상입니다. 이진숙 후보자는 오늘이라도 사퇴하십시오. 그것이 언론인으로서 최소한의 명예를 지키는 길입니다. 이 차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원 청문회가 내일 열립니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 관련 핵심 증인으로 채택된 이원석 검찰총장, 이종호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대표, 유철환 국민권익위원장 등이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와 모친 최은순 씨는 불출석 사유서조차 내지 않았고 대통령실은 위헌, 위법적인 사안이라며 국민청원 자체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이원석 총장은 청문회가 법치주의를 침해하기 때문에 출석 못하겠다는데 지금 법치주의를 파괴하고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대통령실, 정치 검찰 여러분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 출장조사로 상황을 모면했다고 삼겹살 만찬을 즐겼을지 몰라도 국민께선 무너진 공정과 상식, 법치에 피눈물을 흘릴 지경입니다. 권력을 사유화하고 법치를 훼손한 죄, 대통령 부부의 범죄 의혹을 비호하느라 공정과 상식을 폐기한 죄를 분명히 물을 것입니다. 민주당은 김건희 특검으로 김건희 국정농단의 진상을 낱낱이 밝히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